북침 핵전쟁 도발, 윤석열 무리 청산, 핵전쟁 화근 미군 철거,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민중민주당 청년학생 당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불을 즐기는 자, 불에 타 죽는다. 친미호전과 윤석열 무리의 어리석은 핵전쟁 책동은 참사의 운명을 재촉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무리와 남군부호전강들은 코리아반도 상공에서 우리 민족을 섬멸하기 위한 쌍매 훈련을 강행하더니 곧바로 남육군 특공부대를 대거 투입하여 미군과 북침 전쟁 연습을 벌였습니다. 북미 정상회담의 성과로 새로운 북미 관계 수립을 약속했던 미국은 대북적대시 책동을 중단하기는커녕 오히려 한반도에서 끊임없이 북침 전쟁 연습을 벌이며 북미 갈등과 전쟁 위기를 심화시켰습니다. 전쟁이냐 평화냐, 그 갈림길에서 미국은 기어이 평화의 길을 저버렸습니다. 미국은 윤석열 친미호전 무리와 남군부호전강들을 수족처럼 부리며 북을 주적으로 하는 침략동맹인 한미동맹을 강화하기 위한 회담을 두 달 연속으로 벌였고, 여기에 일본과 호주까지 끌어들여 국제참모총장회의를 통해 군사 정치적 결탁을 모략했습니다. 당장 전쟁이 터져도 이상하지 않은 일촉즉발의 핵전쟁 위기, 전 세계가 미국의 대북적대시 책동에 온 촉각이 곤두서 있는 가운데 후반기에만 무려 열한 번의 북침 핵전쟁 연습이 진행된다고 합니다. 이는 사실상 우리 민족을 향한 선전포고이며 핵전쟁을 하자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세계는 지금 새로운 대격변기와 직면하고 있습니다. 반제자주 세력과 제국주의 침략 세력 간의 첨예한 대결전에서 자주를 염원하는 우리 민족의 승리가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침략과 약탈로 연명해온 미 제국주의와 미국의 하수인을 자처하는 윤석열 무리의 파멸은 필연입니다. 역사는 전진합니다. 우리 민족은 반세기가 넘는 오랜 시간 동안 코리아 반도를 점령하고 지배해온 미군을 철거시키고 진정한 해방을 안아올 것입니다. 핵전쟁 화근 미군을 몰아내고 친미호전강 윤석열 무리를 쓸어버립시다. 투쟁! 네!
다음으로 인천시당위원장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윤석열이 이제껏 보여준 모든 행보는 철저하고 뿌리 깊은 사대 매국적 본성에서 나온 것입니다. 사대 매국은 민족이 아닌 제국주의 외세를 따르면서 제 민족을 배반하는 행위입니다. 제 민족을, 제 민족을 지배 억압하려는 미 제국주의를 추종하는 윤석열 무리가 노동자 민중을 위하는 정치, 민족의 존엄, 위상을 높이는 정치를 할 리 없습니다. 민중을 위하는 척 기만할 뿐이며 노동자 민중을 착취, 억압, 탄압하고 민족의 운명을 이 제국주의의 패권 유지를 위한 전쟁 책동의 들러리로 세우는 데 부역하며 코리아 반도를 전쟁 전야로 밀어넣고 있습니다. 침략과 전쟁, 약탈을 일삼는 이 제국주의의 주구인 윤석열은 전쟁 미치광이입니다. 윤석열은 대통령이 되기 전부터 대북 선제 타격, 한미동맹 강화, 한미연합훈련 강화 등 전쟁광적 망언을 내뱉더니 나토 정상회의까지 참여해 미국 중심의 테러 침략기구인 나토를 아시아 태평양 지역으로 확장시키는데, 확장시키는데 앞장서 맹목적인 친미 호전강임을 증명해 보이고 있습니다. 중국의 불장난하면 불에 타 죽는다는 경고에도 강행된 펠로시의 대만 방문과 이에 대한 중국의 전방위적인 군사훈련의 대응, 대만 상공을 넘어가는 미사일 발사, 군사훈련은 통일될 때까지 일상화할 것이라며 계속되는 무력 시위 등 중국과 대만, 미국은 일촉즉발의 전쟁 직전 상황으로 치닫고 있는 상태입니다. 대만전이 실제 발발할 경우 북중러가 전략, 전술적 협동관계에 있음을 감안하면 모두가 말하듯이 남코리아 또한 전쟁을 비껴갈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지난 사일 주한 미 공군사령관의 중국을 겨냥해 대만의 유사시 주한미군이, 주한미군이 언제든지 투입될 수 있다고 망발한 사실에서도 중대만의 전쟁 발발 시 남코리아가 중국의 주요 타격 대상이 될 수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북 또한 위험한 시도는 즉시 강력한 힘에 응징될 것, 윤석열 정권과 그의 군대는 전멸될 것이라고 경고에 나섰습니다. 이러한 때 코리아 반도에서는 하루가 멀다 하고 미남 합동 군사연습들이 전개되고 팔월 이십이일에는 을지 프리덤 실드 북침 핵전쟁 연습, 핵전쟁 연습이 실시 예정에 있습니다.
친미호전과 윤석열 무리가 코리아 반도에서 핵전쟁 정세를 격화시키는 주범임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윤석열의 무능과 독단, 파쇼 정치 그 어디에서도 노동자 민중의 미래는 보이지 않습니다. 침략 전쟁의 위험과 민중에 대한 착취, 약탈의 근원을 끊어낼 첫걸음은 반미자주에 있습니다. 미군 철거가 전제인 민족 자주와 민중민주 실현은 민중의 힘으로만 가능합니다. 윤석열 최악의 지지율은 윤석열 무리가 반노동, 반민중 무리, 친미 사대 무리임을 꿰뚫어보는 민중의 자각이 높아지고 민중항쟁이 멀지 않았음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민중의 뜻은 미군 철거, 윤석열 친미 호전 무리 청산, 민중민주 실현에 있습니다. 민중과 함께 투쟁으로 앞당겨 실현합시다. 투쟁!
칠십칠 년 분단의 세월은 민주주의와 조국 통일을 외쳤던 우리 민중을 살육하며 세워낸 친미 반역 정권이 지배해온 반민중, 반민족의 역사입니다. 갑작스런 폭우로 집을 잃고 생명을 잃어도 북침 전쟁 연습은 계속되고 전대미문의 전쟁위기 속에서도 더러운 정치판이 정쟁만을 일삼는 것은 민족 반역의 역사, 민중 배반의 역사의 연장일 뿐입니다. 민족 반역무리, 친미호전 파쇼무리인 윤석열 무리를 하루빨리 청산해야 합니다. 윤석열 무리의 국방부는 한국형 삼축 체계로 대북 선제 타격 능력을 갖추겠다고 떠들면서 기어이 땅에서 대규모 북침 핵전쟁 연습을 재개해 초유의 전쟁 전야를 만들고 있습니다. 윤석열 군부 호전무리의 뻔뻔하고 무모한 망동은 미국의 북침 전쟁 책동을 절대적으로 추종하는 사대 매국성 침략적 본성을 적나라하게 드러내며 스스로 청산의 대상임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한미동맹 강화는 윤석열의 외교부 국대 칠 대 국정과제에서 최우선 순위에 올라 있습니다. 국방도 외교도 오로지 미국이 없이는 유지될 수 없는 정권이 바로 윤석열 친미호전 파쇼 정권입니다.
더욱이 윤석열 무리가 통일 방안으로 내놓은 담대한 계획이란 북이 비핵화할 경우 경제 지원을 하겠다는 이명박근혜의 실패한 대북 정책을 그대로 답습하는 것입니다. 윤석열 무리의 국방, 외교, 통일 분야 어느 것 하나 전쟁을 부르지 않는 정책이 없습니다. 북을 주적으로 규정하고 북에 대한 대응법을 모색한다는 것이 한미동맹으로 미국의 핵전략 자산을 동원해 북과 전쟁하겠다는 것이니 민심이 돌아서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팔월 이십이일부터 대규모 한미연합훈련이 시작됩니다. 을지 프리덤 쉴드는 북침 핵전쟁을 도발하는 가장 위험천만한 군사 행동입니다. 특히 미국은 북, 중국, 러시아를 적으로 한 침략 전쟁 연습에 남코리아를 끌어들여 우크라이나전에 이은 대만전, 남코리아전을 도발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군부 호전무리가 계속해서 힘에 의한 평화를 주창하며 미국의 힘에 기대를 한다면 민중은 스스로의 힘을 믿고 이 땅의 모든 미군의 철거와 윤석열 친미호전 파쇼 무리의 청산을 앞당겨 실현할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그래왔듯 민중 중심의 정의가 구현되는 새로운 사회, 민중민주사회를 건설하기 위해 그 누구보다 헌신 분투할 것입니다. 끝까지 투쟁하겠습니다. 투쟁! 네! 마지막으로 민중의 노래 부르겠습니다.
민중의 대박에 너와 나 한 목숨 바쳐 동자도 독립들고 빼앗긴 자 그 누구도 투쟁의 전선으로 나서라 깃발 힘차게.
국제정권의 저 폭력에 맞서 외세의 수탈에 맞서 역사의 다짐 속에 외치나니 해방이야. 보아라 힘차게 진군하는 신새벽에 승리의 깃발 춤춘다. 몰아쳐라 민중이야. 국제정권의 저 폭력에 맞서 외세의 수탈에 맞서 역사의 다짐 속에 외치나니 해방이야. 보아라 힘차게 진군하는 신새벽에 승리의 깃발 춤춘다. 몰아쳐라 민중이야. 보아라 힘차게 진군하는 신새벽에 승리의 깃발 춤춘다. 몰아쳐라 민중이야. 몰아쳐라 민중이야.
이것으로 북침 핵전쟁 도발 윤석열 무리 청산, 핵전쟁 화근 미군 철거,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를 마치겠습니다.